안녕하세요. 갱이해보TV의 경희입니다. 지금 시간도 늦었는데 지금 10시 35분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실시간을 켰습니다. 아, 유튜브. 짠! 이렇게 프린세스 립밤이 지금 택배로 와가지고 발라보려고 해요. 먼저 냄새를 맡을 건데요. 제가 무슨 캐릭터를 제일 좋아하냐면요. 그 공주에서 저는 벨을 제일 좋아합니다. 벨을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동생이 같이 하자고 난리네요. 이리와.
안녕하세요. 저거는 립스틱이에요. 언니랑 똑같은 거.
이거 냄새 좀 맡아볼게요. 오, 일단 색깔은 살구색.
냄새 좋아.
버블티 냄새예요. 이상하게도 버블티 냄새가 나는데요. 이거 꼭 사보세요. 동생 뭐 하는 거야? <laughs>
<laughs> 나도 좀 볼래.
그래, 이번에는 동생이 이거 냄새 맡아가지고 언니한테 설명해줘.
반쪽만 보이는 거.
무슨 냄새인지.
메론 냄새.
그래? 오, 이거 진짜 메론 냄새니다. 이거 메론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거 입에다가 자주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저 메론 싫어해요. 아, 메론 싫어한데.
<laughs> 그래도 이거 진짜 이거 맛이 좋을 것 같아요.
아, 메론 냄새 이래. 응.
아, 먹는 거 아닌데. 이제 신데렐라 이거 열어볼게요.
이거 냄새 좋을 것 같아.
<coughs> 우와, 이거 아이보리색인가?
와, 진짜 깔끔해.
하얀색인가? 와, 진짜 깔끔하다, 진짜 이걸로.
냄새 좋다.
오,
꽃향기.
뭔 소리야?
미안해. 제가 언니를 많이 좋아해요.
이 색은 탄로날 수가 없는데요? 이거 무슨, 일단 모르겠지만, 짠!
응. 이거 진짜 상큼한 냄새 날 것 같은데?
인어공주! 인어공주 자체가 상큼하니까. 와, 이거 블루베리 향. 내가 맡을 거야.
미안.
와, 또 봐.
진짜 냄새 좋아요.
여러분들 진짜로예요. 맹세할게요. 이거 사보세요.
냄새 봐봐요.
무조건. 아하! 이제 다른 공주 야스민. 자스민!
자스민이에요. 오, 예쁜 색깔이다.
<clears throat> 우와, 이거 시나몬 프링클.
브링크, 스윙크, 스윙크.
프링클. <laughs> 한번. 오, 딸기.
어디? 딸기향.
딸기 향이 100배 더 나는 것 같아요. 딸기 상큼함?
이제 내 걸로 이거 라푼젤.
상큼함이 딱. 아니야, 언니 걸로 할게.
내 걸로 그럼 발라자.
아니야, 언니가. 그래? 자, 이 백살공주. 백살공주 한번 열어볼까요?
내 거 망가뜨리면 안 된다.
아, <gasps> 백살공주 진짜 색이 진하네?
헉! 진짜 깔끔한 것 같아.
여러분이 볼 때는 지금 녹화를 켜가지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요.
반짝이도 있는데? 반짝이?
아, 지금 녹화를 켜서 그런 건데요.
반짝이도 있어요.
진짜 실제로 보면 빨개요. 너무 빨개요.
네.
지금 여기로 봐서 토마토색입니다.
맞아요. 여기 반짝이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네, 맞아요. 냄새도 맡아볼게요. 와, 체리다. 완전 완전.
체리, 진짜 체리.
와, 진짜 체리 같다.
젤리.
그 사탕 있잖아.
꽃 모양.
오. 이제.
그 사탕. 그 젤리봉에 그 젤리 같은 거 있잖아. 그 젤리봉 같은 거. 그거 체리 맛 난 거 같아.
그래?
응.
이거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이거 냄새 진짜 좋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와, 이거 색 진짜 예쁘다. 여기 이거 연핑크.
진한 핑크, 연핑크.
와, very berry strawberry 냄새.
아, 너무 좋다.
와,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 아, 자기는 자기 걸 립스틱으로 바르자. 지금 코로나 있어.
그래.
아, 우리.
그런 애는 없어.
<laughs> 너 진짜 나 때릴 뻔했어.
<laughs>
짜!
이건 무슨 색이지?
우와, 이거 진짜 색 예쁘다. 이거 마이쮸 그 보라색 것.
자두!
우와, 이거 자두 같은데. 여러분들이 진짜 실제로 맡을 때는 자두 냄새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이제 발라볼게요. 예. 예.
에?
예. 님 니 걸로 발라.
알았어요. 저는 바르는 게 좀 없어서.
하하.
저도 언니랑 똑같은 거 있어요.
저는 이번에는 저 지금 이거 못 발라봤는데 이제 한번 발라볼게요.
좀 이거 벨 발라볼게.
저는요, 인어공주 발랄래요.
이거 냄새가 진짜 좋을 것 같아.
아, 냄새도 좋은 인어공주.
버블티 냄새인데
그쵸? 이제 한번 발라드릴게요. 제가 먼저 발라드리는 거 보여줄게요.
색깔이 좀 파른데?
그치?
응. 동생한테 이런 건 없는 거.
여러분들, 제 입술색이 하얘졌다. 어떡하지? 하얀데. 자, 이제 다이가 한번 발라봐.
잠깐만. 좀 노란 것 같은데?
나와. 나와. <laughs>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이 뭐 발견할 수 있을 텐데요. 죄송하지만 제가 애기 이빨을 뺐거든요. 아까 그 이빨을. 그래가지고 실례가 될 수도 있지만 너무 죄송합니다. 안 보이게 노력할게요. 아, 알았다, 알았다. 어떡해. 죄송해요. 아, 이번에는 다른 색으로.
저도 다른 색으로 해볼게요.
짠!
이번에는
아주 동물들하고 신나게 놀고 있네.
저는 이 인어공주를
인어공주. 이제 언니가 바르는 것도 봐.
좀 빨간 것 같은데?
그치?
응. 예쁜 색깔이다. 이 색,
말 좀 그만. 말 좀 그만. 말 좀 그만. 무서워.
나 안 무서운 사람이야.
여러분, 아까 처음엔 제가 진짜 진지한 것처럼 보였어요. 제가 연기를 잘해가지고 집에서 연기를 제일 잘해요. <laughs> 근데 제가 동생을 무서워하거든요.
네. 이 영상 끈고 나한테 나 때리지 마라.
제가 동생이 영상 끝나고 혼을 내리는데요. 무서워 무서워. 저 우리 이거 발랐으니까 예쁘게 꾸미고 저희가 나타나 볼게요.
예쁜 옷도 입을 거예요.
아, 옷은 입지 말자.
아, 예쁜 메리어스 입어볼까?
아, 얼굴만 예쁘게. 하나, 둘, 셋. 뿅!
아, 우리가 꾸며봤는데 막상 해봤는데 이상하네요.
저 핀이 안 보여.
네, 그래도 시청자분들, 우리가 지금 못생겼으니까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죄송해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근데 저가 너무 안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맞다. 무서운 동생을 피해야 돼요, 여러분. 이번에는 우리
저는 이 색으로 바를 거예요.
우와, 그 색 라푼젤, right?
이 색 예쁠 것 같아.
Purple? Yes, purple?
Yes, purple.
Are you ready?
Purple.
Are you ready?
아, 못생겼다. <laughs>
네, 이제 엄마가 씻으라고 이제 하라고 했으니까 이제 유튜브는 이제 끌 거예요.
씻고 올게요.
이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예쁘다.